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할렐루야. 7월 8일 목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능력을 따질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능력보다 하나님 주신 만큼, 하나님 허락하신 만큼 충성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신 능력대로 충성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30절로 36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막 만드는 일을 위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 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르셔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시고 성막에 쓸 모든 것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은사대로 재능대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사대로 재능대로 부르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부르실까요? 첫째, 마음에 감동 주셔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30절 말씀에 보니까 브살렐을 지명하여서 부르셨어요. 또 34절 오홀리압을 마음에 감동시키셔서 하나님 부르셨고요. 또 36장 2절 말씀에 보니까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쓰임받게 하셨던 것을 봅니다. 오늘 지명하여서 감동시키셔서 마음에 원하는 자들을 주님께서 지금도 부르고 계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 기쁨으로 순종하는 헌신된 종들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영을 충만케 하셔서 감당하게 하십니다. 31절 말씀에 보니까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셨습니다. 또 35절 말씀에 보니까 오홀리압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가르치는 일도 하게 하셨습니다. 36장 1절 말씀에 보니까 마음이 원하는 자에게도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셨다라는 말씀들이 나옵니다. 오늘도 말씀은 나에게 부족한 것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 주신다라는 그러한 복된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충만하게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가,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재능대로 부르셔서 창조적인 일을 하게 하십니다.
31절 말씀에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고요. 32절 말씀에도 보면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고 또 정교한 일도 하게 하셨어요. 고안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도 하게 하시고, 또 34절 말씀에 보면 오홀리압에게는 가르치는 일들도 감당하게 하셔서 은사대로 재능대로 창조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셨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감동시켜서 부르시는 모든 일에는요, 부족함이 없게 하십니다. 오늘 36장 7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더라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부르실 때 헌신함으로 순종하셔서 넉넉하여 남음이 있게 하시는 주님의 기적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감당하게 되게 하시고 남음이 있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충성되어 섬기는 헌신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